Stop, quick, get away, get away.
어, 이거 주세요. 그래. 어, 버팔로 주세요. 어, 다들 이거 못 지나가. 어, 리안이도 이거 케이크 주세요. 그래? 엄마도 이거 먹고 싶대. 헐, 헐.
Owen, come eat lunch and I promise you. Owen, get away from
응, 오빠도 이거 먹고 싶어서 눈물 난대.
that.
엄마 맘만 먹고 와. 그래. 맘만 먹고 와. 그래. Thank you. 아, 사오빠 준대. 이건 리안이 거. 리안이 오빠 때문에 당황. 놀래. 알지.
Owen, after lunch.
사오빠 아저씨가 준대. 이거 리안이 엄마한테 먹자.
리안이는 주면 그냥 먹어. 리안아 받아. 이모한테 고맙습니다 해.
서우는 바로 손으로 잡고
Owen, you're gonna
어, 얘는 안 그 입을 대.
가거든. 어, 신기해. 나 이제 따 오빠 차례. 방금 리안이 받았고.
맛있어? 쉐이크 맛있어? 딸기 쉐이크?
또 꽂혔네. 아, 먹어봐.
Owen, oh my God. Owen, it's a milkshake, and if you eat lunch, you can have one. No.
Oh, and you can have one after lunch. After lunch.
No, no.
No, after lunch.
Daddy's gonna pick you up.
Thank you.
I know.
Come, come back to
음,
come back after.
쟤 어떡해. <laughs>
어, 밥부터 먹는 게 맞아.
맞아, 근데 어떻게 할 수 없어, 그지?
어, 엄마 아빠는 다 마음이 똑같아.
그럼, 그럼. 아이고, 여기다 넣어야 손가락 끼워놓을까?
여기, 여기다 손가락에 끼워. Thank you.
무슨 맛이에요?
리안이는 무슨 맛이에요?
어, 아이 좋아.
우리 리안이는 무슨 맛일까요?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딸기. 아까 오빠가 밥을 안 먹었대.
리안이가 놀랬어.
밥을 안 먹고,
내가 먹어, 리안이 먹어 했더니 리안이가 <laughs> 눈으로 오빠를 <laughs> 무슨 일이지?
오빠가 밥을 안 먹고 아이스크림 먹는다고 막 울었어. 엄마 아빠가 밥 먼저 먹어. 그랬어.
리안이 이런 땡깡은 못 봤지.
리안이는 밥 먹, 음, 음.
오빠 정도의 강도는 못 봤어.
리안이는 밥 먹었으니까 쉐이크 먹는 거야. 그치?
맞아. 리안이랑 서우는 밥 잘 먹어서 쉐이크 먹을 수 있어.
음,
아이스크림 쉐이크를.
맞아요. 어, 아이스크림 차 또 왔다.
어머, 또 왔네? 오.
어,
서우야, 이거 들기 쉽게 엄마가 궁둥이 잠깐 보관해줄게. 양손으로 들어.
아니야?
우와, 아이스크림 차 또 왔다, 그치, 리안아? 아이스크림 차가 몇 개야? 두 개. 두 개 있네, 아이스크림 차. 리안이는 뭐 먹어?
저거는 엉아들 거. 이거는 상우랑 리안이 거.
딸기 쉐이크 먹네, 리안이는.
이게 딱이야, 서우야, 우리. 안 흘리고 너무 좋아. 어, 이건 다 순식간에 먹어야 되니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아, 잘 먹네.